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함께 하셨다고 했습니다. 사막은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기 위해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시원하게 하시고 뜨거운 햇살을 피하게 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의 추위를 피하게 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만 들으면 참 신나는 말씀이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가는 것이 참 신나고 행복한 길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광야길을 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런 은혜와 복을 받으면서 왜 불평만 할까 하는 생각을 갖게도 됩니다. 하지만 또 돌아보면 그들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함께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낮에 구름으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견딜 수 없고 또 밤에 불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견뎌낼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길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자유의 땅이죠. 애굽은 그들에게 노예의 땅이었습니다. 노예의 삶에서 벗어나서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향해 가고 있는 과정이 광야 40년의 생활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의 생활이 결코 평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낮에는 뜨거운 햇살, 밤에는 혹독한 추위 때문에 괴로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석을 통해서 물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 말은 또 뒤집어서 생각하면 그들이 며칠 동안 먹을 물이 없어서 목말라 했고 괴로움을 당했고 고통 속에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것은 또 그들에게 먹을 것이 결코 풍족하지 않았다는 것, 또 그들이 먹는 고기가 다양하지 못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길로 나가는 것, 그것이 단순히 상황만으로 살펴본다면 결코 멋지거나 훌륭한 환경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애굽에서 떠난다는 것, 노예에서 벗어나서 자유인이 되는 길로 가는 과정이라는 것이 그들에게 복된 것이고, 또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겁니다. 그들 앞에는 무서운 홍해가 기다리고 있었고, 또 당시 세계 최강인 애굽 군대가 그들의 뒤를 쫓는 위기 속에 있기도 했고, 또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 또 그들 앞에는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가나안 원주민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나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이 외적으로는 환경적으로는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 그 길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길을 향해 가는 길이고, 또 하나님과 함께함을 체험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이 복된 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 원합니다. 그 길이 왜 복된 길이냐? 그 길로 나가서 도달하는 곳이 복된 곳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이기 때문에 그 길이 복된 길입니다. 오늘의 상황, 이런저런 형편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저렇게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자 하시는 그 목적지가 아름답고 복된 것이기 때문에 그 길을 바라보며 기쁨과 감동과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길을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이 어렵고 힘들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길이기에 행복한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그것을 볼 수 있고 그것을 향해 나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늘 푸른 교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기독교 대학에 학점을 따라간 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학교는 채플을 운영했습니다. 그러니까 채플은 예배당이죠. 예배당에서 매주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리면 학점을 주는 대학입니다. 학생들이 학점을 따기 위해서 채플에 들어왔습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들어올 리가 없죠. 대충 시간 때우고 나가면 학점을 얻을 수 있어서 온 학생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설교를 어렵게 마친 목사님이 학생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원하는 사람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학생들이 낄낄댔습니다. 웃었습니다. 그리고 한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야, 목사님이 너를 부른다. 너 한번 나가봐라. 그런데 그 학생의 마음은 그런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나갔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 학생이 힌두교인들이 그 판을 치는 인도에 가서 복음을 증거해서 몇십만 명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스탠리 존스 선교사였습니다. 예수님은 매일매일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이런저런 감동을 허락하시고 우리들이 가야 할 길을 비추시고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며 순종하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내가 하는 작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멋진 결과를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왜 이 땅에 보내셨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또 지금까지 왜 나로 하여금 이런 환경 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오늘까지 살게 하셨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빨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일을 발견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확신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목적지 없이 이렇게 저렇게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흘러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향해 바람을 헤치고 물결을 헤치고 앞으로 나가는, 거기에 목마름이 있고 배고픔이 있고 또 뜨거운 햇살 또 무서운 추위가 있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그것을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는 과정 그 자체를 행복으로 복으로 느끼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나가는 멋진 삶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또 저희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계셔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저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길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길을 가는 과정 속에서 만나는 추위, 더위, 배고픔, 위기, 어려움을 내 삶을 더 풍요롭고 멋지고 또 우리가 다다르는 곳의 결과가 더욱더 귀한 것이 될 수 있게 만들기 위한 조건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주님 사랑하시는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